Crazy Watch.
안녕하세요. 크레이지워치입니다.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시계를 제작하는 것은 즐거운 일이자 시계에 대한 애정이 조금 더 커지는 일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오데마피게 로얄오크 일오사공공 레플리카 모델과 일명 프랭큰이라 하는 정품과 가품의 조합으로 제작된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두 시계 중 어느 제품이 프랭큰 제품일까요? 바로 오른쪽 제품입니다. 왼쪽은 어떠한 공장에서 제작된 레플리카 제품인데 어느 공장인지는 별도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오른쪽은 씨엔씨로 만든 케이스와 정품 일오사공공 다이얼을 사용했습니다. 일명 프랭큰이라 불리는 제품입니다. 왼쪽은 어떠한 커스텀도 안 한 순정 레플리카 제품입니다. 첫 번째로 왼쪽 레플리카 제품의 다이얼을 보시겠습니다. 다이얼의 와플 패턴이 정품에 비해 간격과 쉐입이 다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제품을 비교해서 보시면 차이가 명확하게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오른쪽 제품은 정품 다이얼이기 때문에 그냥 다이얼만 비교했을 때는 정품과 가품의 비교라 보시면 됩니다. 다이얼에 위치한 에이피 로고도 좌측과 우측의 크기나 두께 차이가 존재합니다. 오데마피게 영문 폰트 또한 자세히 비교해 보았을 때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품과 옆에 두고 비교해야만 보이는 차이점들이고 개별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차이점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인덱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공장 제품의 인덱스는 약간 거친 부분도 보이면서 인덱스의 두께가 오른쪽 정품에 비해 가느다란 모습이 보여집니다. 반면 오른쪽 정품 다이얼의 인덱스는 완벽하게 라운딩 처리되어 있고 두툼한 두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왼쪽 제품의 케이스는 나름 세밀하게 작업되었지만 폴리싱이나 헤어라인 부분들이 다소 미흡한 부분을 보여줍니다. 또한 케이스의 모서리 부분들에 있어 날카롭게 만져지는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반면 오른쪽 CNC 제작 케이스는 보다 완벽하게 커스터마이징되어 육안으로 보여지는 전체적인 마감도 좋아 보이면서 실제 촉감도 부드럽습니다. 왼쪽 레플리카 제품은 털이 끼이거나 끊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나 오른쪽 CNC 제작 케이스는 그런 문제가 훨씬 덜합니다. 결국 두 제품을 비교하면 정품 부품을 사용한 오른쪽 제품이 더 훌륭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 제품도 나쁘지 않지만 디테일을 하나하나 따져보자면 오른쪽 제품이 확연히 더 좋아 보입니다. 비용 면에서도 일오사공공의 정품 다이얼은 정품 시계 가격에 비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 저희 크레이지워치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에이피의 로얄오크 일오사공공 커스텀 프랭큰 제작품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합리적인 비용으로 보다 정품과 가까운 나만의 시계를 제작할 수 있는 재미있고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이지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